네, 오늘 말씀은 두 군데를 보려고 하는데요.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34절 먼저 보시고 그 다음 또 볼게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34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clears throat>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지금 계속 듣고 있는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 주님의 재림이 정말로 나의 인생의 방향이고 목적이고 우선순위이고 절대적인가? 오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마태, 마가, 마태, 요한, 야고보는 실제로 변화산상에서 그 천국을 실제로 보았거든요. 또 사도 바울도 내가 삼층천에 올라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천국의 그 맛을 본 자들이죠. 그러면서 주님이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인자가 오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실을 믿었습니다. 이게 사실로 믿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생을 걸고 달릴 수 있었어요.
저 천국의 소망이 너무 커 보였고 또 세계 복음화가 될 때 주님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절대적인 우선순위가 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저는 사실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었거든요. 2000년이 지나도 지금 안 오는데 무슨 우리 세대 세계 복음화야. 그리고 오늘 이 고린도전서 이 말씀이 전혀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그런데 우리 복가교회 와서 이제 목사님이 이 부분들을 풀어주면서 아, 그렇구나. 정말로 내가 살아있을 때 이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이 마음 가지고 세계 복음화하는 이게 성경은 항상 현재로 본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믿어졌고 또 세계 복음화 우리 현장 속에서 보면서 이게 이제 사실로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하나님이 이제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런 만남 속에서 저는 그래도 아, 내가 세계 복음화 하고 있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내 삶 속에서 얼마나 내가 세계 복음화를 실천하고 있는가? 주의 재림과 세계 복음화가 나에게 절대적인 우선순위가 되어 있나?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너무 제 삶이 아니라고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 이 말씀은 저에게 묵상하고 답을 내고 달려가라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같이 나눌까 합니다. 성경은 언약의 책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적인 언약, 생명과 직결된 언약으로 붙들지 않고 희미하게 붙들었기 때문에 결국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 많은 영향이 미치고 있거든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그들은 죽을까 하노라. 예, 이렇게 희미하게 붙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들의 약한 부분, 희미한 틈을 타고 사단이 공격이 올 때 결국 그들이 넘어지고 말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에게 언약이 절대적이 아니면 결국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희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노아 홍수 때도 하나님은 계속 홍수로 심판한다고 하는데도 어땠어요? 그들은 제대로 안 들었거든요. 안 믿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다 죽고 말죠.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도 볼 때, 지금 롯의 가족을 구원하는 천사들이 와서 빨리 피해라. 지금 멸망할 것이다. 불과 유황으로 멸망할 것이다. 했는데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예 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언약을 생명과 직결되는 것으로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불순종하게 되고 그 결과 우리에게 고통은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 목사님이 자주 설교 속에서 교회 안에 있다고 안심하지 마라. 복음 가득한 교회에 있다고 안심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 복음화 현장에 되어지고 있는 일을 보면서도 또 사역을 한다고 하고 있으면서도 나에게 이 언약은 얼마나 사실적으로 생명으로 내가 순종하고 붙들고 있는가, 이것을 이제 많이 묵상해 보게 되는데요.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성경의 복음으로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를 끝냈는데 나는 정말로 이게 믿어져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주를 위해서 살고 있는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는데 나는 얼마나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역사들을 내가 경험하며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나에게서 역사하고 살고 있는가? 우리 오늘 밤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보고 이게 되어진다면 내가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충만한 만큼 나는 오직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기 때문에 저들에게 이 복음을 알려야 되겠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복음 전할 수밖에 없고 정말로 주님의 오실 그 재림을 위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는데 이게 나에게는 얼마나 세계 복음화가 사실로 다가오고 내 마음에 감동으로 다가오는가, 이것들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서 내가 지금 어디까지 돼 있고 어디까지 안 되고 있는가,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것이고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이렇게 나아갈 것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세계 복음화가 나에게 우선순위고 절대적이라면, 그리고 오직이 이렇게 되어진 것이라면 우리는 정말로 이 일에 쓰임받을 수밖에 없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데, 절대적이라는 게 뭘까? 제가 이제 묵상을 해봤어요. 절대적. 그 단어를 보니까요, 아무런 조건이나 제약이 붙지 아니하는 것, 절대적인 신뢰, 비교하거나 상대될 만한 것이 없는 것, 그러니까 내가 주의 재림을 향해서 달려간다면 그 어떤 것도 이것과는 비교가 안 되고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부분적이고 상대적이고 제한적인 것은 절대적인 것의 반대였어요. 예, 우리는 많이 상대적이죠. 아, 나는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잘하니까. 내가 조금 그래도 교회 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우리는 굉장히 제한적일 때가 많아요. 아, 나는 지금 몸이 연약하니까요. 나는 지금 돈이 없어서요. 나는 지금 건강이 안 돼요. 나는 지금 환경이 안 돼요. 이렇게 우리는 늘 제한적으로 자꾸 우리 자신들을 위로하면서 절대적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자, 우리가 암 걸린 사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절대적인 것들을 예를 들어보면, 자, 암은 내 생명과 직결돼 있어요. 내가 암에 안 나으면 나는 죽는다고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나 돈이 없어서 치료 못해 하고 그냥 있을까요? 안 그렇겠죠. 어떤 방법으로 해서든지 돈을 구할 거예요. 아, 세계복음화 나 시간 없어요 그러는데 진짜 내가 지금 암이 걸렸어. 아, 내 지금 직장 나가야 되니까 내 지금 치료할 수 없어요. 예, 그 어떤 시간도 지금 내 생명과는 직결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어때요? 직장 다 포기하고 시간 다 지금 놔두고 병원에 들어가 치료한다니까요. 아파. 너무너무 아프잖아요. 그런데도 그거 참아요. 왜? 그래야지 내가 낫기 때문에. 이게 절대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거는 이유가 없다는 거지. 핑계가 없다는 거지. 예. 그럼 나는 세계복음화 이 내게 정말 절대적이야? 예수님의 제자들 어때요? 베드로가 감옥에 가서 예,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전하지 말라고 했을 때 또 내가 사람 말 들으랴 하나님 말 들으랴. 예, 그래서 계속 죽음의 위경이 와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이게 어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계복음화를 하게 되는 이것들을 절대적인 우선순위로 붙잡았기 때문에 그러는데, 우리가 오늘 이 사실들을 보면서 나는 어떤가 좀 많이 우리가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은 그러면, 아니 그럼 내가 돈을 벌지 말고 오직 여기에 전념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일과 내 삶을 자꾸 분리시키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하나라고요, 하나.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지금 내 인생이 살아간다면, 그것 때문에 내가 돈을 번다면, 나는 돈 버는데 어때요? 아주 떳떳해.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 이걸 지혜 주셔요. 이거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돈도 기쁨으로 우리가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돈을 쓰는 것보다는 나에게는 아끼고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또 시간도 나를 위해서 적당히 TV도 보고 또 내 오락도 즐기고, 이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근데 내가 이 절대적인 것이 안 되고 여기에 되면 우리는 자꾸 다른 데로 시간도 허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게 절대적이 될 때 정말로 그리스도로 안다면 정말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선순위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보면 어때요? 그렇게 돈 힘들게 벌었어도 자녀들 위해서 돈 쓰고 아깝지 않잖아요. 내 자신을 위해서 쓰는 건 돈 아깝지 않잖아요. 그렇죠? 내 자신을 위해서 시간 하는 거 아깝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주를 위해서 할 때 이게 뭔가 지금 걸림돌이 된다면 나는 주님이 세계복음화가 주의 재림 우선순위가 아닌 이것들이 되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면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나를 위해서 한다는 이 자체가 내가 뭔가 지금 믿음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기도는 우리가 자꾸 주님께 아뢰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로 사실은 이 묵상이 너무너무 좋은 기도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 1장 8절에도 어때요? 오직 너희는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할 것이다. 네 길이 평탄할 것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늘 이 말씀을 내가 묵상하면서 내 삶과 대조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지금 부족한가, 이것들이 알아진다면 우리는 바로 오늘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굉장히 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이렇게 거론하면서 그들에게 시험해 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인정을 했다니까요. 예레미야 35장 한번 볼게요. 조금 본문은 긴데요. 우리가 이걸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서 35장 전체를 읽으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달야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고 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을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게 지금 그 선조들이 말했는데 너무 우리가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포도주 마시지 말라는 건 좀 이해가 되는데 7절에 보니까 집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살으래요. 그리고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그러면 긴데 <laughs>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는 얼마나 핑계댈 때 많아요. 아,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이렇게 살아요. 어? 이게 바보 멍청이나 짓이지. 그리고 우리 선조는 그때 그렇게 살았다 그래도 나는 그렇게 못 살아요. 우리는 분명히 여기에 핑계댈 거예요. 근데 한두 명도 아니고 계속 그들의 자손이 지금 이렇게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보고 알 정도로 그 선조가 말한 언약에도 순종했는데 지금 너희들은 내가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도 택한 백성이라는 너희들은 왜 이렇게 내 말에 순종하지 않냐? 이 말이에요. 예. 16절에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랬더니 결과가 어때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라 하셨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우리는 안 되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모든 죄와 저주, 사단의 세력들을 멸하시고 이제 다 끝났다. 그렇기 때문에 네 생각대로 살지 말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 속에서 순종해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한번 오늘 얼마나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자신들을 보면서 좌절해야 될까요? 희망이 없나요? 아니요. 나를 지금 내 상태와 내 시점을 발견하는 그것이 응답입니다. 그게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실질적인 기도의 장이 열린 셈이죠. 왜 우리가 말씀 듣습니까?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춰서 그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의지하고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라고 그거 도와주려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내 부족한 부분을 보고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죠. 불신자라고 하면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요. 그래서 나를 본다는 이게 너무너무 큰 축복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보는데 나를 못 보는 게 그게 제일 지금 안타까운 현실이잖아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거든요. 네. 우리는 나는 할 수 없지만 그래서 정말로 주님이 오셔서 내 뜻을 꺾고 주님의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내 뜻을 하나님께 간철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복종케 해달라는 기도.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죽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것. 예. 그것이 이제 우리의 기도고, 그럴 때에 하나님은 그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도와주시려고 요청하신다는 거죠. 제가 왜 이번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묵상을 했냐면, 이번에 그 겨자씨 교회 선교사님 세 분이 우리 교회에 오셨었어요. 부산 지역을 복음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면서 이제 말씀도 나누고 우리 교회에서 이제 주무시라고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이렇게 입고 식사를 이렇게 좀 제대로 준비를 못했는데 이렇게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괜찮아요. 우리는 늘 침낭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이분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먹는 것도 우리가 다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야, 우리는 지금 돈이 없어서 못 가고 또 환경이 안 돼서 못 가고 뭐가 어때서 못 하고 그러는데 이분들은 아예 그게 없는 거예요. 그냥 잠자리 없으면 그냥 밖에 맨바닥에서도 잘 수 있대요. 근데 그게 허세가 아니고 정말로 저들의 삶 속에서 우러나는 게 보였어요. 근데 제가 참 제 민낯이 보이면서 부끄럽더라고요. 아, 나는 지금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 교회에 와서 지금 내가 교역자고 지금 하나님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나는 지금 얼마나 이 일을 제대로 세계복음화가 나에게 절대적이어서 하고 있지? 그러고 보니까 너무 핑계대는 게 많았고요. 너무 지금 도사리는 게 많았고요. 제대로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 이렇게 구호 외치고 있고 우리 목사님 지금 현장에 가서 뛰고 있는데 그거는 우리 목사님 믿음이고 나는 또 우리 개인들은 어떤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 형편이 좋아서 부른 건 아니었거든요. 애굽에 가면 살인자로 이제 낙인 찍혀서 죽습니다. 근데도 하나님은 그래 내가 할게, 너는 순종만 해. 그랬을 때 하나님 그 모세를 쓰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나는 부족한데 세계 복음화 하는 우리 복음 가득한 교회 우리를 불렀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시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나는 내어드리기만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면 되는데, 우리는 자꾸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자꾸 핑계대고 못한다고 하는 불신앙, 이게 우리의 체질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내가 어떤 부분에서 절대적이지 못하고 늘 상대적으로 제한적인가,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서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라고 이것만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것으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기도 제목이 굉장히 좋았어요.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주님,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가 나의 모든 것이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셔서 쓰시길 원하신다면 하나님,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내 모든 마음, 생각, 육신, 영혼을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이렇게 써달라고, 내가 정말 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되면 되지 않겠는가. 이제 전 세계 각 나라에 불이 되어서 뛰시는 분들을 보면 이게 되어져서 정말로 어떤 것도 상관없이 뛰고 계시는데, 조 목사님은 그렇게 하시지만 우리도 좀 이 부분들에 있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구나. 예, 이런 희망이 생겼어요. 나를 보고 부족한 부분들을 봤기 때문에 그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 주시면 나는 도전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믿음 주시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도전하면서 이게 참 축복이잖아요. 이 땅에 없어질 장망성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답을 없어요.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이 복음 전하면서 세계 복음 하는데 쓰임 받도록, 그럼 내가 이제 말씀이 준비가 안 됐다면 말씀으로, 또 기도가 안 된다면 기도로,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를 드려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쓰실 줄로 믿습니다.